안녕하세요, 엘군입니다. 어, 오늘은 좀 새로운 또 주식 종목들 차트들을 좀 가져왔어요. 네, 좀 검색량이 많고 좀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어, 주식 종목들 몇 가지 가져왔고요. 이에 관해서 좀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오공이고요. 오공 같은 경우는 네, 지금 상승 채널 진짜 예쁘게 잘 그려가지고 있죠. 네, 잘 그려가지고 있고 지금 이 상승 추세선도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고 바닥도 잘 다져, 다져줬고 위로 슈팅한 모습이에요. 근데 오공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음, 유의하셔야 될 게 한 삼천칠백 원 부근, 예, 요 부분까지 매물대가 없어요. 예, 그래서 지금은 오천칠백 원 부근을 이제 지지를 하고, 예, 오천 원 후반 그 여기 부근을 지지를 하고 있는 부, 모습인데, 음, 뭐 여기서 위로 갔다가 이제 내려오게 되면 이제 흔히 말하는 헤드앤숄더가 되는 거죠. 예, 헤드앤숄더가 되는 거고, 사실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여기 오천 여기 부근이 칠백 원 부근이 뚫리게 되면 아래로는 이제 매물대가 없, 없어서, 어, 훅 내릴 수 있으니까 좀 유의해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매수를 받는다면 한 삼천 후반에서 사천 요 정도? 이 추세선 부근? 네, 근데 여기까지 내려오면 사실 안 좋은 거고요. 여기 삼천칠백 원대까지 내려오게 되면 뚫릴 가능성이 좀 크고 아마 보통 요 정도 구간에서만 좀 매집을 해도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네. 뭐 이 상승 추세가 당연히 지, 어, 지켜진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리는 거고, 만약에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매수를 하게 된다면, 어, 여기 지금 지지선 제가 그어놓은 사천칠백 원 부근부터 사천이백 원 요 사이 부분에서 좀 매집을 아마 하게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당연히 뭐 손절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라인이 뚫리게 되면 이제 손절을 하는 거고, 오공은 그렇고요. <clears throat> 다음은 이제 비씨월드 제약입니다. 비씨월드제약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하락 추세선 이거 이천십팔 년, 십팔 년부터 이어져 오던 이 하락 추세선을 지금 상방 돌파했고 되게 강하게 돌파해줬죠. 그래서 익절 타겟들을 다 각각 지금, 예, 달성을 해준 모습인데요. 이거는 뭐 제가 어제 말씀드린 어떤 종목하고 되게 비슷한데 씨젠이었죠, 어제? 어제 씨젠 차트하고 되게 비슷하죠. 지금 이거 뚫어준 거. 예. 흡사합니다. 자리가 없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지금 매매할 자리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 진입을 하려면 여기 이제 뚫어줬을 때 진입을 하셨어야 됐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자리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요건 좀 더 이제 관망을 해야 될 종목으로 보여지고요. <clears throat> 호텔신라입니다. 호텔신라. 호텔신라 같은 경우도 보면은 꾸준히 이렇게 지금 상승을 지금 하고 있네요. 아이고, 이거 지금 네, 꾸준히 지금 사-, 상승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제가 주황색 박스 여기 그어놓은 부분, 여기가 굉장히 좀 중요한 구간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여기가 뚫리게 되면 이제, 이제 여기 어디냐, 이천팔 년, 이천팔 년부터 이어져 오던 이제 상승 추세를 뚫는 거라서, 어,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으로 봤을 때, 예, 지금 이제 칠만 팔천 원 부근을 여기를 좀 이제 지지를 하고 있죠. 근데 여기와 이제 이 상승 추세선이 뚫리게 되면, 어, 그때부터는 좀 위험 구간에 도달하게 될 것 같아요. 일 차적으로는 일단 여기 한 육만 구천 원, 칠만 원대까지도 이제 하락은 기본적으로 이제 옵션으로 가져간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호텔신라 같은 경우는 사실 굳이 매수를 한다면 지금 자리가 딱 손익비가 좋은 매수 자리긴 해요. 요 구간이, 여기 칠만 팔천 원 요 구간이 어, 손익비가 좀 좋은 매수 자리긴 한데, 어, 딱히 막 매수하고 싶은 생각이 엄청 들진 않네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뭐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사실 매수할 만한 예쁜 그림의 것들이 많이, 많이 없죠. 예, 워낙 상황이 좋지 않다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음, 다음 종목은 이제 현대자동차인데, 현대자동차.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을 눈물을 흘리게 했던 현대, 현대자동차인데, 예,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사실 요때 이천십삼 년의 고점, 최고점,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이 년 요때 이제 최고점을 찍어준 이후부터는 꾸준히 하락만 하고 있네요. 아마 요 부분에 여기 매물대가 굉장히 많은데, 지금 이 매물대에서 만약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 지금 뭐 거의 뭐 육 년, 칠 년 동안 계속 물려 계셨겠네요. 예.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어쨌든 상승의 관점으로 보자면 지금 여기 주황색 박스를 뚫어줘야 돼요. 여기 기본입니다. 여기는 뭐 당연히 지금 뭐 십만 칠천 원 요 부분 뚫리게 되면 진짜 최소 기본 옵션으로 구만 삼천 원대까지 가는 거고, 그 아래로는 뭐 그냥 뚫려버리는 거라서, 예, 진짜 좀 많이 위험하고요. 예, <clears throat> 정말 손절 고려 대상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주황색 박스 여기를 이제 상방 돌파해주게 되면 다시 한번 상승으로의 어떤 좀 기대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탈하는 방향으로, 어, 따라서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신규 진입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당연히 아래로 뚫리면 당연히 사면 안 되는 거고요. 이제 위로 만약에 상방 돌파해주면 이제 매수를 좀 받아봐도 괜찮아 보입니다. 다음은 고려신용정보입니다. 고려신용정보. 요것도 진짜 채널 예쁘게 그려주고 있죠. <clears throat> 되게 채널 예쁘게 지금 상승을 꾸준히 해주고 있고, 얼마 전에 신고점 찍었었네요. 이천십구 년 칠월 요때 또 신고점 찍어줬네요. 좀 더 단기 프레임으로 보면 이렇게 또 단기적으로 좀 이렇게 상승 지금 추세선이 있는데, 사실 저는 이 주황색 박스 구간이 지금 매수 자리라고 보고 있거든요. 여기 구간 정도면 좀 매수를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실 지금 이렇게 좀 다시 그려볼게요. 좀 짧게 요 구간, 네, 요 정도 구간이면 매수를 좀 해볼만 하겠다라고 보고 있는데, 거의 다 왔죠. 예. 여기는 뭐 사실 좀 방망이가 짧은 구간이라서 한번 잡아볼 만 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여기는 사실 지금 상승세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여기서 물론 이제 한국 상황이 안 좋으니까 이탈을 해줄 수도 있겠지만 지금 손익비가 굉장히 나쁘지 않거든요. 예, 여기서 만약에 잡아서 올라가게 되면 이제 전, 여기 오천사백 원만 뚫어주면 여기 부분, 여기 부분만 뚫리면 이제 전고점을 다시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더 갈 수도 있죠. 아무래도 지금 상승세가 굉장히 강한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 좀 긍정적으로 보여지긴 하네요. 요 차트 같은 경우는. 예. 요 차트 같은 경우는 좀 그나마 오늘 본 것 중에서는 좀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보여지는 차트 중에 하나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제가 몇 가지 종목들을 좀 살펴봤고요. 음, 간단간단하게 살펴봤어요. 그래서 혹시나 뭐 이렇게 궁금하신 종목이나, 어, 꼭 굳이, 굳이 주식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요즘에 제가 주식을 많이 좀 분석을 하고 있긴 한데 제 주요 매매 종목들은 당연히 <clears throat> 아시다시피 해외 선물이나 이제 코인 쪽이라서 어, 그쪽도 괜찮고 뭐든 이제 말씀 주시면은 그 종목도 제가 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